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대신의 속삭임이 나오기 전 오리지널 기본 카드가 패치가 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이십칠일날 이제 정규전이 도입된다, 그러니까 고대신의 속삭임이 도입된다고 정식적으로 발표가 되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오리지널 카드가 기존에 패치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됩니다. 자, 과연 어떠한 패치들이 이루어질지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카드는 지식의 고대 정령입니다. 자, 이 카드는 이제 드루이드의 오피 카드라고 불려왔었죠. 선택사항으로 카드를 두 장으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한 장으로 너프를 시켰고요. 보통 미드 드루이드에 많이 쓰였지만 오히려 이로 인해서 이제 예전에 그 지금 예전에가 아니라 지금 쓰고 있는 비룡, 하늘빛 비룡을 다시 두 장을 넣고 살뿌, 살아있는 뿌리를 두 장을 넣는 어, 그런 효과를, 그런, 그런 덱이 되도록 하는 효과를 더 가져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첫째 카드는 자연의 군대입니다. 약간 이 지금 이 너프를 보면 자연의 군대가 육 코스트에서 일단 오 코스트로 변경이 됐고요. 예전에는 나무 세 개가 돌진을 했지만 지금은 이, 이짜리 나무 세 개를 그냥 소환하는 겁니다. 한 번에 돌진하면서 데미지를 주는 덱들을 지금 블리자드가 전부 너프를 시키고 있어요. 다음은 이제 숲의 수호자입니다. 어, 체력이 사에서 이로 너프가 됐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과거에 이제 숲의 수호자가 이 데미지를 주고 어떠한 하수인을 잘랐을 경우에 이거에 대해서 대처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무조건 두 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저코스트 하수인이 숲의 수호자와 일 대 교환이 안 됐는데 이제는 체력이 이가 됨으로써 일 대 교환을 할 수가 있다 어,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 폭풍의 칼날. 어, 굉장히 좀 특이하죠. 네. 이제 코스트도 사로 올라가고 게다가 데미지를 하수인에게밖에 못 줍니다. 원래 이제 영웅에게까지 줄 수 있었는데 하수인에게까지밖에 어, 줄 수 없음으로 바뀜으로써 약간의, 약간의 이제 엄청난 너프를 먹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제 은신의 대가죠. 위장의 대가죠. 어, 이 위장의 대가는 이제 은신을 원래 한 번 하면은 끝까지 영구적으로 은신이 될 수 있었는데 이제 그 영구적인 은신이 아니라 한 번으로, 그러니까 한 턴으로 바꿨습니다. 어, 왜냐면 이제 영구적으로라는 것은 은신 덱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고대신에서 그러한 카드들이 어, 영원히 은신이 되면 엄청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카드들이 나올 수가 있... 사냥꾼입니다. 사냥꾼의 오피 카드. 아, 네. 바로 징표입니다. 영 코스트라는 코스트가 정말 좀 사기였죠. 다시 일 코스트로 늘려주면서 약간 그 옛, 옛날 영혼의 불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것도 영 코에서 일 코로 올랐는데, 자, 이제 이 사냥꾼의 징표도 일 코로 올려주면서 어느 정도 코스트의 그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는 블리자드의 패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용왕거인이 패치가 됐는데 코스트가 이십오예요.
그 얘기는 기존에 이제 그 자, 다음으로 이제 공용 카드입니다. 저코스트부터 좀 볼게요. 일 코스트 공용 카드는 오염된 노음이라는 카드입니다. 자, 과거 뭐 돌진냥꾼, 뭐 아니면은 뭐 지금 또 어그로 덱, 어, 그리고 뭐 위니, 흑마 등 단검 곡예사입니다. 어, 이 단검 곡예사 과거에 이제 공격력 삼에다가 좀 사기라고 불렸던 카드인데 공격력이 이로 너프가 됐어요. 옛날에는 오피 카드였다고 하면 지금은 그냥 좋은 카드, 굉장히 좋은 카드로 좀 변경이 됐는데, 어, 아무래도 이 단검 곡예사가 저는 공격력 이가 돼도 굉장히 잘 쓰인다고 보이는 게, 자, 다음 삼 코스트 무쇠부리 올빼미인데요. 어, 이거 정말 큰 너프예요. 사실 이제 그 침묵을 생각을 해보면 숲의 수호자가 지금 크게 너프가 됐는데 무쇠부리 올빼미까지 너프가 되면서 무려 삼 코스트입니다. 그러니까 침묵을 쓸 거면 너는 코스트를 높게 써라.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 침묵을 아예 안 쓰는 메타가 올 수도 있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주문 파괴자 사 코스트에 사, 삼짜리 주문 파괴자가 오히려 더 많이 쓰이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삼 코스트 비전 골렘입니다. 아까 제가 앞서서 말했는데 블리자드는 one turn kill 내는 덱을 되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
굉장히 쉬운 콤보로 one turn kill 내는 걸 싫어하는데 비전 골렘 그리고 압도 배우자, 뭐 비전 골렘 압도 압도 배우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one turn kill 내는 것도 있었고 굉장히 또 많은 딜을 줬거든요. one turn kill이 아니고 이십 데미지만 줘도 굉장히 많은 딜입니다. 지금 사분 너프도 너프가 됐기 때문에 어, 이 비전 골렘을.
내면 상대에게 마나 수정을 주는 그런 하수인으로 변경을 했어요. 삼 코에 사, 사라는 스탯은 굉장히 좋은 스탯이지만 상대방에게 마나 수정을 전, 준다는 점에서 과연 이게 많이 쓰일까라는 것은 좀 약간 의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카드죠. 바로 나이런 사냥꾼이야입니다. 사실 이 삼 코스트의 사, 이라는 스탯은 굉장히 좋은 스탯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엄청 나쁜 스탯은 아닙니다. 그냥 던져도 되는 만한 스탯이었는데, 자, 이제는 오 코스트로 늘렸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그냥 던져, 던지, 필드에 안 쓰면 그냥 던지지 라는 플레이를 하기에는 좀 약간 약해졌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거 긴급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자, 어떠셨나요? 이번에 패치된 드루이드가 많이 칼질을 당했고요. 나머지 나이런 사냥꾼이야부터 시작해서 어, 위니 덱이 많이 칼질을 당했습니다. 자, 이제 나올 확장팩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사월 이십칠일부터 정규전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떠한 덱들을 다시 만들지 어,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정규전 나오면 바로 저도 덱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효율적인 덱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대신의 속삭임이 나오기 전 오리지널 기본 카드가 패치가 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이십칠일날 이제 정규전이 도입된다, 그러니까 고대신의 속삭임이 도입된다고 정식적으로 발표가 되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오리지널 카드가 기존에 패치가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됩니다. 자, 과연 어떠한 패치들이 이루어질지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카드는 지식의 고대 정령입니다. 자, 이 카드는 이제 드루이드의 오피 카드라고 불려왔었죠. 선택사항으로 카드를 두 장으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한 장으로 너프를 시켰고요. 보통 미드 드루이드에 많이 쓰였지만 오히려 이로 인해서 이제 예전에 그 지금 예전에가 아니라 지금 쓰고 있는 비룡, 하늘빛 비룡을 다시 두 장을 넣고 살뿌, 살아있는 뿌리를 두 장을 넣는 어, 그런 효과를, 그런, 그런 덱이 되도록 하는 효과를 더 가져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자연의 군대입니다. 약간 이 지금 이 너프. 자, 다음으로 이제 공용 카드입니다. 저코스트부터 좀 볼게요. 일 코스트 공용 카드는 오염된 노음이라는 카드입니다. 자, 과거 뭐 돌진 냥꾼, 뭐 아니면은 뭐 지금 또 어그로 덱, 어, 그리고 뭐 위니, 흑마 등
어,
단검 곡예사입니다. 어, 이 단검 곡예사 과거에 이제 공격력 삼에다가 좀 사기라고 불렸던 카드인데 공격력이 이로 너프가 됐어요. 옛날에는 오피 카드였다고 하면 지금은 그냥 좋은 카드, 굉장히 좋은 카드로 좀 변경이 됐는데, 어, 아무래도 이 단검 곡예사가 저는 공격력 이가 돼도 굉장히 잘 쓰인다고 보이는 게, 자, 다음 삼 코스트 무쇠부리 올빼미인데요. 어, 이거 정말 큰 너프예요. 사실 이제 그 침묵을 생각을 해보면 숲의 수호자가 지금 크게 너프가 됐는데 무쇠부리 올빼미까지 너프가 되면서 무려 삼 코스트입니다. 그러니까 침묵을 쓸 거면 너는 코스트를 높게 써라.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 침묵을 아예 안 쓰는 메타가 올 수도 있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주문 파괴자. 어, 이 위장의 대가는 이제 은신을 원래 한 번 하면은 끝까지 영구적으로 은신이 될 수 있었는데 이제 그 영구적인 은신이 아니라 한 번으로, 그러니까 한 턴으로 바꿨습니다. 어, 왜냐면 이제 영구적으로라는 것은 은신 덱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고대신에서 그러한 카드들이 어, 영원히 은신이 되면 엄청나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카드들이 나올 수가 있.
사냥꾼입니다. 사냥꾼의 오피 카드. 아, 네. 바로 징표입니다. 영 코스트라는 코스트가 정말 좀 사기였죠. 다시 일 코스트로 늘려주면서 약간 그 옛-, 옛날 영혼의 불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것도 영 코에서 일 코로 올랐는데, 자, 이제 이 사냥꾼의 징표도 일 코로 올려주면서 어느 정도 코스트의 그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는 블리자드의 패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용왕거인이 패치가 됐는데 코스트가 이십오예요. 그 얘기는 기존에 이제 그 를 보면 자연의 군대가 육 코스트에서 일단 오 코스트로 변경이 됐고요. 예전에는 나무 세 개가 돌진을 했지만 지금은 이, 이짜리 나무 세 개를 그냥 소환하는 겁니다. 한 번에 돌진하면서 데미지를 주는 덱들을 지금 블리자드가 전부 너프를 시키고 있어요. 다음은 이제 숲의 수호자입니다. 어, 체력이 사에서 이로 너프가 됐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과거에 이제 숲의 수호자가 이 데미지를 주고 어떠한 하수인을 잘랐을 경우에 이거에 대해서 대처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무조건 두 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저코스트 하수인이 숲의 수호자와 일 대 교환이 안 됐는데 이제는 체력이 이가 됨으로써 일 대 교환을 할 수가 있다 어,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 폭풍의 칼날. 어, 굉장히 좀 특이하죠. 네. 이제 코스트도 사로 올라가고 게다가 데미지를 하수인에게밖에 못 줍니다. 원래 이제 영웅에게까지 줄 수 있었는데 하수인에게까지밖에 어, 줄 수 없음으로 바뀜으로써 약간의, 약간의 이제 엄청난 너프를 먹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제 은신의 대가죠. 위장의 대가죠. 어, 사 코스트에 사, 삼짜리 주문 파괴자가 오히려 더 많이 쓰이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삼 코스트 비전 골렘입니다. 아까 제가 앞서서 말했는데 블리자드는 one turn kill 내는 덱을 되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
굉장히 쉬운 콤보로 one turn kill 내는 걸 싫어하는데 비전 골렘 그리고 압도 배우자, 뭐 비전 골렘 압도 압도 배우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one turn kill 내는 것도 있었고 굉장히 또 많은 딜을 줬거든요. one turn kill이 아니고 이십 데미지만 줘도 굉장히 많은 딜입니다. 지금 자군 너프로 너프가 됐기 때문에 어, 이 비전 골렘을.
내면 상대에게 마나 수정을 주는 그런 하수인으로 변경을 했어요. 삼 코의 사, 사라는 스탯은 굉장히 좋은 스탯이지만 상대방에게 마나 수정을 전, 준다는 점에서 과연 이게 많이 쓰일까라는 것은 좀 약간 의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카드죠. 바로 나이런 사냥꾼이야입니다. 사실 이 삼 코스트의 사, 이라는 스탯은 굉장히 좋은 스탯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엄청 나쁜 스탯은 아닙니다. 그냥 던져도 되는 만한 스탯이었는데, 자, 이제는 오 코스트로 늘렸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그냥 던져, 던지, 필드에 안 쓰면 그냥 던지지 라는